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를 이 귀한 제단에 세워주신 걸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얕고 천한 말구에 오셔서 인간의 천한 몸을 입고 오셔서 33년 공생애를 살며 헐번 자를 돌아보며 배고픈 자를 돌아보며 병든 자를 고치고 각색병을 다 고쳤지만 그것으로 구원을 확실할 수 없어 머리에 가시관을 쓰고 손발에 못을 박이고 사망 권세를 깨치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주님, 이 시간에 그 일화를 기억하면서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들이 많이 모인 자들은 많이 없지만 주님이 하늘의 천사들을 내려보내서 같이 이 자리를 채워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주여 전파 아버지 성교 아버지 열방 전파 교회를 축복하시고 우리 김성훈 목사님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신 걸 감사합니다. 우리가 쓸 수 없는 자리를 서게 하신 하나님, 김성수 목사님에게 회장님에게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처음으로 이제 앞으로는 이 제단을 위해서 하나님 생명바쳐 일할 수 있는 귀한 은혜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붙들어 주옵소서. 유같은 배비는 전자마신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참변 죽었던 전장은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불칼과 불방망이로 막아주옵소서. 정군 천사 후전사를 지켜주옵소서. 대통자 유정자까지 지맥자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이끌어갈 때 부족없는 대통령으로 삼아주옵소서. 부정부패가 사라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데모 소란이 사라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진리가 춤을 추고 공가 주시나 이 나라 민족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민주화는 내 나라 공산하는 결단코 되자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나라가 없는 백성이 살 수가 없고 백성이 없는 교회가 무슨 필요합나이까. 하늘나라 앞장에 흥하는 역사를 켜주시고 애로 먹는 걸 수출하며 진리로 전파하며 복음을 수출하며 선교사를 파송하며 세계 선교 앞장을 축복하여 주시오. 무릎의 백성은 망하지 않고 무릎의 자녀는 망하지 않고 꿈있는 백성은 망하지 않고 꿈있는 나라 망하지 않습니다. 먹인 나라는 망할지라 배하지라 저런 생각도 하고 행동도 하고 개혁도 하니 예수 이름으로 피하게 하여 주시오. 하면서 서를 꺾어진 거 경영을 앞에서 그런 추리를 다 거꾸로 들여주고 마음 천하의 자기가 되나 거 회개시켜 주시고 버릇했던 자유물도 자유롭게 되며 자유롭게 찬양하며 자유롭게 기도하며 봉사할 수 있는 그날용으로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 성지재단에 오는 자마다 저문 몇 가는 아주 창작을 온 인류를 다 아버지 넘을 수 있는 능력의 종들이 와서 모든 문제가 해결받는 역사에 있어 맡겼던 건 들어주시고 묶였던 건 풀어주시고 맡기던 남이 무너진 역사, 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셔서 오늘 세우시는 강사님의 말씀을 주실 때 그 말씀에 입술에 아버지의 기름 부어주시어서 심령 골수로 짜는 말씀이 되고 불의 말씀이 되고 능력의 말씀이 되고 성령에 사로잡히고 뒤집어지고 깨지며 안진맹이하며 절뚝발이가 바로 걸으며 눈봉사가 눈을 뜨고 귀머거리가 귀가 열리고 벙어리가 많은 역사까지 나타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하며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